네, 코로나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. 서울 동부구치소 상황이 갈수록 악화하고 있습니다. 사 차 전수검사 결과 확진자가 백이십육 명이 더 나왔습니다. 첫 확진자가 나온 뒤 한 달여 만에 감염 규모가 구백 명까지 늘어난 겁니다. 정현우 기자입니다.
서울 동부구치소 직원과 수용자 천팔백여 명을 상대로 추가로 진단검사를 한 결과 확진자가 백이십육 명 추가됐습니다. 모두 수용자입니다. 한 달여 만에 전체 감염 규모는 구백이십삼 명까지 폭증했습니다.
현재 확진자는 모두 격리조치 중이고 감염 원인 및 경로에 대해서는 질병관리청과 서울시 등 방역당국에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동부구치소에서 진행한 전수검사는 모두 네 차례. 한 달 전쯤 구치소 직원이 처음으로 확진됐는데 첫 주 검사는 삼 주가 지나 이뤄졌습니다. 이때 백팔십오 명, 무더기 감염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닷새가 지나 이 차 전수검사에서는 확진자가 이백팔십육 명 추가됐고 나흘 뒤 삼 차 검사에서 이백삼십삼 명이 더 나왔습니다.
정부가 직접 관리하는 교정시설에서 대규모의 집단 시 감염이 발생된 데 대해 중대본부장으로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
대규모 확산의 원인이었던 과밀 수용은 일단 해소됐습니다. 확진자들을 대거 청송교도소로 옮겼고 서울 남부교도소와 강원 북부교도소 등의 비확진 수용자로 옮기면서 이천 명 정원인 동부구치소엔 수용자 천백여 명만 남은 겁니다. 하지만 계속해서 감염이 늘어나는 만큼 법무부는 추가 전수검사를 할지 논의하고 있습니다.
구치소 단독으로는 이제 할 수 있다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거든요. 그건 방역당국하고 협의를 해서 결정되는 부분이어서.
두 번째 확진 수용자 사망 사례도 나왔습니다. 경기도 의왕에 있는 서울구치소에서 확진된 두 명 가운데 한 명이 숨진 겁니다. 고혈압을 앓고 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 지난 이십일 일 확진된 뒤 구치소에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. 방역당국은 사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YTN 정현우입니다.